아, 애기랑 따로 살아 너? 왜 이사 갔어?
서울에 집 구해놔갖고 아 지금 애기 막 병원 다니고 이래가지고 서울에
아, 뭐 이적하실 건가요?
그런 거 아니에요.
장난, 장난. <laughs> 네.
<laughs>
네, 오늘 저돌적인 돌파력으로 승리의 보탬이 된 안현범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희가 수원한테 뭐 약한 면모도 있, 계속 있었어가지고 사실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좀 마음을 강하게 먹었더니 오늘 전투력부터 선수들이 약간 수원 선수들 안질나는 그런 모습을 본 것 같아요. 그게 좀 저희 승리의 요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승격 이후 후반기에 팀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결이 있을까요?
저, 각자 선수들마다 마다 자기들이 이제 해야 할 그런 부분들을 좀 다 잘해주고 있다 생각하고요. 오늘 같은 경우도 창민이가 없지만 그 역할을 동수 또 영욱이 형 이런 사람들이 또 그 자리를 메꿨듯이 저희 팀이 약간 누구 하나 빠져도 좀 팀이 확 변하지 않는 그런 강한 팀이 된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후반기 상승의 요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, 네, 지난 경기에 또 주민규 선수에게 피케이를 양보하는 모습이 좀 화제가 됐는데 자의였나요?
아니, 저는 뭐 피케이를 한번 못 넣은 적이 있어가지고 이제 순번이 이제 십이 번으로 밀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<laughs> 무조건 득점왕 할 수 있는 민규형을 밀어줘야 되고 또 민규형이 잘 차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네, 경기에서 또 빠른 돌파력으로 측면 공격 루틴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더 이악 물고 뛰는 모습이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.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에이씨엘을 나가봐서 그런지 이 나갔을 때 그 설렘과 좀 그런 비장함 같은 게 좀 있거든요. 그 맛을 봐서 그런지 좀 지금 뭔가 목표에 가까워진 만큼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에서 좀 더 한 발 뛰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사 개월 전에 태어난 딸아이도 한몫할 것 같은데, 네.
아, 사실 뭐 그거는 없지만 근데 뭐 항상 매 경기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맞지만 좀 뭔가 저 하나 바라보고 있는 이런 가자 그 이, 예, 딸이나 뭐 아이, 와이프를 보면 지금 책임감을 갖고 하는 것 같아요.
나중에 이제 딸아이가 경기장에 와서 안현범 선수를 응원하는 모습을 기대해봐도 될까요?
아, 네요. 올 시즌 마지막 원정 경기 때 한번 데리고 올까 생각 중인데 아, 또 애가 너무 어려서 그런지 또 걱정되기도 하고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앞으로 남은 경기 각오와 이제 팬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일단 파이널 A 쉽지 않은데 뭐 이 연승으로 좋은 출발하고 있고 남은 세 경기 남았지만 그 세 경기에서도 모두 다 이길 수 있게 저희가 준비 잘 할 테니까 지금처럼 많이 경기장 오셔가지고 저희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현범 선수 감사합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아기 잘 키우시고요. 네.